취업요? 그땐 정말 힘들었죠.
지원 동기는요?
돈 벌려고요.
전략은요?
전략이요? 그걸 알면 제가 이러고 아니... 그렇게 해선 안 되겠더라고요.
면접 필승 답변을 준비했어요.
자기소개 들어볼게요.
저는 닥터지 선크림 같은 사람입니다.
무기 자외선 차단제로 자외선을 확실하게 반사시키는 미네랄 안심 필터로 외부 유해 환경까지 방어하는 닥터지 선크림처럼
회사의 모든 위험 요소를 확실하게 방어하겠습니다.
끈적임 없이 바로 흡수되는 닥터지의 뛰어난 발림성처럼
저도 경쟁사를 모두 발라버리겠습니다.
아이 피부에도 사용 가능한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
유해 성분 일절 든 것 없는 닥터지 선크림처럼 저도 든 게 없습니다. <laughs>
닥터지 선크림은 티비, 컴퓨터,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실내 자외선 블루 라이트도 막아주거든요.
입사만 시켜주신다면
사내에 있는 모든 블루 라이트,
저 그쪽한테 관심 없거든요.
그린 라이트까지 확실하게 차단하겠습니다.
회사 제품을 통해서 자기소개하는 건 꽤 괜찮은 전략이었죠.
합격의 비결이신가요?
아니요, 떨어졌어요.
아, 근데 그거 저희 제품 아닌데.
여기 닥터지 아닌가요? 하지만 문제 없어요. 닥터지 면접 볼 때 또 써먹으면 되니까. 저 면접 늦어서 먼저 가볼게요. 아, 여기 아니네. <laughs>
닥터지 그린마일드업선.